네, 안녕하십니까. 농촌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샤인머스켓에 대한 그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수요와 공급 양이 얼만큼 되며 그 양으로 인해서 가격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정확하진 않고 제가 지켜볼 때 뭐 한 이렇게 되겠다, 혹은 또 주위에 또 관련 분들을 좀 만나고 나서 드는 생각, 그런 종합적인 이야기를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인 같은 경우에 처음에는 일본에서 들어왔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널리 보급되고 또 많이들 드시게 된 것은 불과 몇 년 안 됐죠. 몇 년 안 됐고, 솔직히 아직까지 이름이 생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가끔씩 있어요. 가끔씩 있는데 이제는 거의 이제 알만한 사람은 거의 다 알고 있는 상태고, 그 샤인 같은 경우에 지금 다른 포도에 비해서 단가가 지금 작년 기준으로는 상당히 좀 높았거든요. 높기 때문에 포도를 그 거봉이나 뭐 캠벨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샤인으로 많이 갈아탔어요. 작년도 많이 갈아탔고, 제가 볼 때는 올해 제일 많이 들어선 것 같아요. 올해 엄청 많이, 진짜 지나가면 전부 하우스 지면은 전부 샤인이에요, 샤인. 1년생. 그러니까 이게 한 2년이나 3년 있으면 이제 가격이 엄청 떨어질 것 같죠. 수요와 공급 자체가 안 맞으니까. 그나마 작년까지는 이제 먹는 사람보다 이제 파는 사람의 양이 조금이나마 좀 적었기 때문에 가격이 어느 정도 나왔는데, 작년하고 또 올해 또 틀리네요. 보니까 가격이 나오는 게. 그리고 올해하고 내년 더 틀릴 거고, 그 내년은 차이가 완전 확실히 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봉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가격이 초반에 예전에 거봉 나왔을 때 가격이 상당히 비쌌거든요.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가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다른 품종들이 나오는 관계로 거봉 자체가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많이 내려갔는데 이제 거봉을 또 많이 없애고 샤인으로 갈아타니까 거봉이 또 양이 좀 딸리다 보니까 거봉 가격이 작년에 많이 올라가서 올해도 많이 올라가고, 이렇게 그 시장 자체가 그렇습니다. 많이 있는 물건은 내려가고 또 조금 있는 물건은 올라가는데, 이제 과일 같은 경우에, 포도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다른 과일도 마찬가지겠지만 심어 놓으면 바로 자라지 않죠. 최소 3년 정도 돼야 이제 수확이 되고 수익 창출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바꿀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솔직히 나 이거 한번 바꿔볼까? 이 못 바꿉니다. 쉽게 어렵기 때문에 나무를 이제 나무 수명이 다 되고 이제 비워내고 다른 나무로 이제 갈아탈 때 뭐 다른 종류의 이제 다른 품종의 이제 과실을 이제 들어가는데 잘 자라고 있는데 아, 돈 안 되네, 다른 걸 바꿔야지, 이런 거는 그 농사 안 짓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이제 짓고 계시는 분들은 쉽지 않죠. 솔직히 쉬운 거 아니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죠. 예. 물론 뭐 있을 수도 있지만 뭐 거의 없습니다. 없다고 보시면 되고, 자, 샤인 같은 경우에 이제 밭대기 가격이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노지에 7,000원 정도 나왔고, 그 하우스, 대형 하우스, 따뜻하게 기름 떼는 하우스는 이제 더 많이 나오는데, 가격이 지금 올해 이제 보니까 너무 많이 내려갔네요. 올해 노지 같은 경우에는 송이당 말합니다. 송이당 노지 작년에 보통 평균 7,000 나오는데 지금은 평균 한 5,000원, 많이 나오면 5,500원 그 수준이네요. 내년대는 더 떨어지고, 이게 떨어지는 이유가 처음에도 이야기했듯이 수요보다 이제 공급이 엄청 많아지는 거죠. 너도 나도 다 하니까. 그리고 포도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이제 시작할 때 뭐 영동, 뭐 경북 지역에 좀 많이 하죠, 포도. 영동, 영천, 뭐 경주, 김천. 김천에 이제 포도 재배량으로 따지면 김천이 제일 많다 그러죠. 양은 엄청 많습니다. 김천, 경산, 상주, 성주 이쪽으로도 이제 많이 들어오고 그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전국 각지에 다 퍼져 있습니다. 전라도 쪽에도 많이 나오고, 뭐 제주도에 사시는 분도 있고, 경남, 김해, 뭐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죠. 그리고 이제 사는 사람들도 종류 다니면 전부 다 있으니까 자기들이 이제 입맛대로 골라가지고 사고. 그런데 문제는 그 실제로 소비자들이 사 먹을 때는 뭐 모든 농산물들이 다 그렇겠지만 특히 포도가 이번에 보니까 좀 심한 경향이 있네요. 마트 가면은 지금 상당히 비쌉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사 먹으려면 비싼데, 그게 뭐 유통 경로가 바뀐 것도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포도를 판매, 이 한 송이당 500원 차이 나면은 여기 밭 같은 거 2만 송인데 500원에 1000만 원씩 차이 나거든요. 1000원, 2000원 차이 나면은 거의 1000만 원, 2000만 원 쑥쑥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500원 단위도 엄청 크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가격 자체가 내년에는 이제 더 내려간다 그러죠. 지금 올해 뭐 5,000 넘으면 내년에는 4,000원, 뭐 3,000원 계속 쳐지죠. 뭐 그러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이제 뭐 또 멈춰서는 가격 수준이 있겠지만, 일단은 아마 계속 좀 내려가는데 생각보다 좀 못 버티고 더 많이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판매도 못할 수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도 나오네요. 뭐 그 부분은 나중에 돼봐야 알겠지만 평균적인 이제 전망을 내다보고 이제 이야기 주위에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농사 짓는 입장에서는 조금 걱정도 되고 이제 신경 쓰이는 부분이죠. 예. 1년 동안 한참 힘들게 지었는데 막상 이제 판매를 판로를 하니까 가격이 안 나오고 아직 농협 경매 가격은 안 나왔습니다. 밭대기 자체가 보통 이제 시세가 떨어지면 농협 경매도 당연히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이제 지으시는 분들은 뭐 이제 올해 거의 다 짓고 이제 내년부터는 거의 안 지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뭐 아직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예. 그분들은 뭐 마음을 먹었으면은 준비를 하고 계시면은 또 뭐 잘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뭐 시작해볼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잘 한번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와중에 이제 또 괜찮은 가격으로 거래되는 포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분명히 있고, 그 포도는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상품성이 분명히 뛰어나야죠. 무조건 알을 키우고 향이 많이 나고 당도가 나오고, 이 정도 이 세 개가 갖춰주면은 뭐 가격이 다른 가격이 떨어져도 그 포도는 가격이 아마 뭐 괜찮게 나올 겁니다. 이제는 뭐 당도하고 크기 뭐 향 차이라고 그러는데 그 부분은 이제 농사 짓기 나름이죠. 차이가 분명히 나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한 송이에 500원 차이 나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농사 이제 너무 많이 지니까 농사 이제 잘 지으시는 분들, 예, 결과 상품이 좋은 것들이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근데 또 이것저것 너무 따지고 걱정하다 보면은 너무 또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지으시면 될 것 같고, 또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걸 감안해 가지고 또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촌셰프였습니다.
농촌 셰프 사랑해요.